미리캔버스에 들어갔어요. 이제 사이즈를 정해야 되는데, 어, 일이팔공이 사이즈인 줄 알고 제가 잘못 작업을 하고 있어요, 지금. 네, 그 사이즈가 아니라 일구이공 사이즈로 작업하시면 됩니다. 어, 가운데 이 네모를 가져온 이유는 가이드라인을 만들려고 하는 건데요. 어, 피씨 배너는 가로 메뉴가 있는 유형의 테마로 하면 배너가 자, 작아져요. 그래서 긴 사이즈로 하게 되면, 아니, 긴 사이즈로, 어, 텍스트를 끝까지 채우게 되면 좌측 메뉴 테마를 설정을 했을 때 배너가 잘리거든요. 그래서 이 중간으로 텍스트를 넣으세요 하고 가이드라인을 주는 거란 말이에요. 어, 또 다른 이유로는, 어, 피씨마다, 아니 집집마다 모니터 사이즈가 다르잖아요. 그래서 뭐 그런 영향도 있고요. 노트북 화면에 뭐 맞추는 그런 의미도 있고, 그래서 가이드라인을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이렇게 안쪽에 눈금자 해놓고 저는 최대한 그 안쪽으로 작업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리빙몰 인테리어를 하기 때문에 꽃병 사진을 가져왔어요. 나름 감성 느낌을 하기 위해서 그림자가 있는 꽃병을 가져왔습니다. 근데 이미지가 좀 작죠? 그래서 배경을 색으로 최대한 맞추고, 어, 끝에 경계가 너무 보여가지고 저거는 경계 끝을 좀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저렇게 네모를 가지고, 어, 만들고 있죠. 이렇게 한 다음에 색깔을 최대한 모서리 쪽이라고 해야 되나? 테두리? 어, 경계가 있는 색깔을 찍어가지고 저 네모를 색깔을 맞춰주면 좀 경계가 덜하거든요. 뭐 포토샵으로 하면은 중간에 뭐 지워가지고 자연스럽게 하는 기능이 있는데 미리 캔버스에서는 없으니까 저는 이렇게 쓰고 있어요. 그러기 위해서는 최대한 배경이 심플한 걸 해야겠죠. 뭐 반대쪽, 어, 왼쪽도 지금 좀 경계가 있는데 왼쪽도 하려고 하니까 좀 잘 안 맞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그레, 그라데이션 마스크를 활용해가지고 지금 경계를 투명으로 만든 다음에 배경과 색깔을 맞춰줬죠. 지금 이렇게 하니까 이미지가 더 밝죠. 배경은 좀 어둡고. 그래서 배경 색깔을 바꿔주고 있는 중입니다. 근데 이 그라데이션 마스크가 씌워진 데를 저렇게 찍으면 까맣게 저렇게 보이는 거예요, 지금.
컬러 피커로 최대한 밝은 쪽을 찍고 그라데이션 마스크로 경계를 지워줬습니다. 이 선형으로 하면은 선, 뭐 왼쪽 오른쪽 위아래 뭐 이런 식으로 선 모양으로 투명이 되는 거거든요. 그라데이션 형태로. 음, 이런 식으로 기능을 만들고 이미지를 만들고 그다음 텍스트를 넣어주고요. 텍스트는 사실 이 폰트 선택하는 게 가장 오래 걸려요. 한 번씩 결정장애가 오면은 엄청 이것만 보고 있을 때도 있고 한데, 어, 내가 항상 잘 쓰던 글씨체를 해놓고 나면은 좀 편하긴 하거든요. 근데 사실 저도 맨날 쓰던 폰트가 있는데 오늘따라 욕심을 부린 건지 계속해서 디자인 폰트에 대해서 고민을 했습니다. 갑자기 그림자를 검색하는데 이거는 뭔가 밋밋한 것 같아가지고 그림자 감성을 한번 넣어보려고 시도하는 거거든요. 어, 근데 그림자가 마땅한 게 없어서 햇빛으로 검색을 했어요. 어, 이걸 불투명도를 주고 위치를 맞추고 저 책상에 좀 각을 맞췄어요. 그리고 색깔은 살짝 노란 톤으로 바꾸고, 어, 노란 톤이 안 예쁜지 좀 더 흰, 흰기 나는 걸로 바꿨네요. <laughs> 그리고, 어, 저 창문 라인을 텍스트랑 좀 일치되도록 약간 뭐 정렬을 맞춘다는 느낌? 설정을 하고, 어, 이제 저장을 했죠. 근데 빠른 저장으로 하면 안 되고 고해상도로 꼭 저장하세요. 지금 저건 잘못한 거예요. 적용하던 와중에 이상함을 감지하고 사이즈를 바꾸기 시작했어요. 사이즈 바꾸는 건 그냥 지금 미리캔버스 있는 거에서 바로 사이즈 변경만 선택하시면 되는 거거든요. 지금은 높이 값이 별로 달라지는 게 없기 때문에, 어, 가로 사이즈만 바꾸고, 어, 텍스트를 다시 안쪽으로 넣고 뭐 가이드라인 다시 만들었어요. 설정해서.